십칠 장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네. 자, 이 요한계시록 이거 내가 한 번 설명했다고 다 알아듣겠냐? 어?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이게 과연 무슨 뜻인가 잘 읽고 배워야 됩니다. 지금 뭘 읽는다. 아, 요 다음에 무슨 말씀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무슨 말씀이 나오지. 뭐 다 기억이 돼 있어. 그런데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이렇게 다시 읽어보는 거야. 근데 말이야, 그 참 놀라운. 그저 <clears throat> 내가 소록도 있을 때 겨울에 그 산에 가서 칡을 캐가지고 이걸 뭐 한 이삼십 센티미터씩 잘라가지고 노인들이 있는 집에다가 갖다 주고 그런 일 좀 했다고 그랬지. 근데 난 서울에 있을 땐 그건 잘 몰랐는데 개칡이 있고 참칡이 있더라고. 개칡은 말이야, 암만 씹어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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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크기가 줄어들질 않아 거의. 근데 참칡은 말이야, 어? 이만한 거, 이만한 거 쫙 물어 뜯어가지고 씹는데 나중엔 요만한 것만 나와서 톡 뱉게 돼. 아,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그냥 그 달짝지근하면서도 쌉싸름하고 이런 게 그냥 계속 나와. 어? 이, 이만큼 한 움큼 물어, 물어가지고 씹는데, 씹는데 나중에 요만큼만 탁 뱉게 된단 말이야. 그게 양칙이라 그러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즙을 짜면 더 많이 나오겠지? 개칙보다는. 그런데 이 성경이 그런, 그, 그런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응? 아, 이거 나 다 알고 있어. 다 외우고 있어. 그런다고 뭐 지가 다 깨달은 것처럼 천만의 말씀. 또 읽어보는 거야. 또 정신 차리고 읽어보는 거야. 근데 성령이 내 안에 계시지? 성령이 더 깨닫고 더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이미 요 한 구절을 내가 이미 충분히 깨닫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야, 이 말씀이 또 이런 의미가 있구나. 그러면서 또 그 성경 구절과 관련된 구절이 또 금방 또 떠오르면서 야, 그게 또 이렇고 이렇구나. 이거 뭐 그러니까 칡을 이만큼 한 움큼 물어서 씹었더니 계속 그, 어, 칡물이 나오고 요만큼만 탁 뱉게 되는 것처럼 말이야. 어. 하여간 이 성경은요, 무궁무진한 진리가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뭐 요한계시록 같은 거 이런 거 우리 내가 설명해 줬다고 뭐 알아듣기나 하냐? 어? 알아듣지도 못하지. 그러니까 이거 또, 또 읽고 또 가르치고 또 배우고 그저 수도 없이 죽을 때까지 그러고 가는 거다. 알았지? 자, 교재 보자. 백, 어? 삼백이십일 페이지. 집중해서 잘 보고 들어라. 성도들이 일반적으로 겸손하다면, 또 성도들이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말씀 배우기를 힘쓰고 있다면 그 교회는 성장하고 있는 교회요, 성장한 교회다. 아멘. 성도들이 겸손하지 못하고 서로 자기를 높이고 내세우는 교회, 그러면서 성경을 읽고 배우는 일이 소홀한 교회는 다른 면에서 아무리 눈에 보이게 발전을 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건물을 아무리 크게 짓고 교인수가 아무리 많아진다 하더라도 시험에 빠져서 교회가 소란해지고 시장바닥처럼 돼버리는 것은 시간 문제이다. 음. 왜 그래요? 성장을 못했으니까. 어. 그리고 겸손해지지 못하고 말씀에 무지한 사람들이, 자, 뭐 하지 못한 사람? 겸손해. 겸손하지 못한, 나 알 거 다 알아 하니까 더 열심히 읽고 배우질 않는 거지. 어? 여전히 말씀에 무지한. 그러니까 겸손해지지 못하고 말씀에 무지한 사람들이 은사를 받으면 누구보다도 심각한 결과를 만들어낸다. 이들은 은사를 빙자하여 은사 받지 못한 사람들을 은근히 무시한다. 그리고 말씀에 무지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자기 나름대로 속단해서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계시인 것처럼 말하면서 사람들을 엉뚱한 길로 끌고 간다. 어, 내가 어떤 목사들의 설교를 이렇게 유심히 들어보면 보통 사람들이 얼핏 들을 때는 아, 그거 멋있네, 설교 참 멋있네 그럴 건데, 내가 가만히 들어볼 때는 저 사람 저거 아직도 성경을 잘 모르는구나. 어? 저, 저, 저 성경 구절 가지고 말할 땐 저런 말을 할 게 아니라 이런 말을 해야 되는데 저 사람 그걸 모르는구나. 이런 걸 내가 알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 잘못된 설교를 자꾸 들으면 결국은 그, 그걸 들은 사람들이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겠어요? 제대로 갈 길을 가겠어요? 그렇단 말이야. 어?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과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해서 다른 사람들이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게 한다. 그리고 엉뚱한 생각을 가지고 엉뚱한 생활을 하게 된다. 이렇게 되면 그렇게 한 선생이야말로 저주받을 사람이 되는 거야. 어, 마태복음 십팔 장을 봅시다.
마태복음 십팔 장 자 일 절부터 천천히 시작. 자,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천국에서 가장 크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에, 어린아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다. 이게 뭔 소린 줄 아냐? 어? 어린아이 같이 그저 무식하고 단순한 그런 사람이 되라는 게 아니고, 어, 어린아이가 말이야, 그래도 저 중학교쯤 되면 그건 어린아이가 아니지. 그 중학생쯤 되면 벌써 아버지나 엄마가 이렇게 네 하고선 돌아가서 지멋대로 해버리지. 근데 이런 조그만 어린애들은 어 이렇게 해야 돼. 그럼 그대로 하죠. 부모가 하라는 대로 하지요. 에이, 부모 생각보다 내 생각이 더 낫지. 부모는 시대에 뒤, 뒤처졌고 내가 신식이지. 뭐 이렇게 하는 이, 이 시건방진 놈들은 부모가 뭐 올바르게 말해주는 것도 잘 안 받아들이고 지 멋대로 하지요. 바로 그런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든지 잘난 체하지 않고 그저 예 알았습니다 요렇게 하는 어린아이처럼 돼야 된다 이 말이야. 그게 자신을 낮추는 거라는 거야. 또 뭐 무슨 말씀을 들으면서 자꾸 눈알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과연 그럴까? 과연 그럴까? 뭐 내가 지금 그거 할 수 있나? 그걸 하면 정말 유익이 될까? 이런 것들은 아직도 시건방진 것들이지. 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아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어? 자꾸 가타부타 뭐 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받아들여야 되고 그냥 순종해야 돼. 이래야 된다 이거지. 이걸 잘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높은 자다 이거야. 알았냐? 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오는데 육 절에 잘 번역하면 이렇게 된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런 어린아이 한 명이라도 죄를 짓게 하는 사람은 차라리 자기 목에 연자 맷돌을 메고 깊은 바다에 빠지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그런 놈은 살 필요도 없다. 죽어버려라 이런 얘기지. 근데 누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어린아이 한 명이라도 죄 짓게 하는 사람이 그렇다는 거야. 죄 짓게 하는 사람. 어? 야, 근데 이거 봐요. 목사가 그래도 여러분 거짓말하세요, 도둑질하세요, 간음질하세요, 그렇게 설교하는 목사는 없지. 그지? 그래도 뭔가 그래도 아, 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같긴 한데 하나님을 제대로 잘 몰라가지고 엉뚱한 하나님을 자꾸 얘기해 주는 거야. 하나님의 법은 그런 것이 아닌데 자기 멋대로 법을 해석해가지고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된다는 식으로 또 가르치는 거야. 어? 이렇게 되면 그걸 듣는 사람이 죄를 자꾸 짓게 하는 게 되는 거죠. 그것도 아주 아, 목사님이 그렇게 했으니까 난 할 뿐이야 하면서 안심하며 죄를 짓겠지? 그러면 그 목사는요 얼마나 큰 죄를 짓는 거냐고. 그래서 성경에 아무나 선생이 되지 말라고 그런 거야. 왜냐? 누구보다도 큰 벌을 받을 테니까. 어느 정도 벌을 받느냐? 차라리 자기 목에 연자맷돌. 연자맷돌은 사람이 돌리는 게 아니지. 어, 돌이 커요. 사람의 힘으로는 그냥 돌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큰 그 돌멩이를 목에 돌고 어? 빠지라는 말은 뭐야? 절대로 살아나지 못하고 죽어버리라 이런 말이지. 아이고 무서워라. 알았냐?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하나님이 무섭게 벌을 내리겠다 이런 말이지요. 다른 사람을 뭐하게 하는 사람? 죄짓게 하는 사람. 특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데, 성도인데 하나님을 잘못 가르치고 말씀을 잘못 가르쳐서 이 사람들이 죄를 짓게 한다면은 이런 무서운, 무서운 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잘 들었냐 말이야. 아유 참말로. 응? 근데 이걸 말을 바꾸면 이런 말이 나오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줘서 그 사람이 구원도 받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 또 복을 받고 살게 한다면은, 어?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은 하늘의 별처럼 빛나게 해주겠다. 뭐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높은 자리에 세워주겠다 이런 말이지. 알아들었냐 말이야. 그 근데 그런 사람을 누가 무시해? 무시한다. 하나님이 가만 내버려 두겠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 그래서 그저 하나님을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치는데 전문가가 돼야 돼. 돌팔이가 되면 안 되고, 돌팔이가 되어 무시무시한 저주를 받고 벌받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열심히 배워야 되겠냐? 잘 들었어? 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잘 알리고 말씀을 잘 가르치고 하려면 사자처럼 용맹한 사람이 돼야 돼요. 어? 평소에는 참 친절한, 친절한 것처럼 하다가도 말씀을 가르친다, 죄를 지적하고 어, 어, 똑바로 고쳐준다 할 때는 그야말로 인, 인정사정 없이 말이야 할 줄 아는 담대한 사람이 돼야 돼. 잘 들었냐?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성숙한 신자가 되어 이런 잘못된 사람들을 영적으로 바로 분별할 줄 알고 처신해야 한다. 은사 좀 있다 하면 아무에게나 가서 안수기도 받고 예언기도 부탁해서는 된다, 안 된다? 큰일 난다. 갑자기 무슨 유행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속 시원한 소리를 좀 들었으면 하는 교인들이 많으니 엉터리 능력자들이 접근하여 유혹하는 것이다. 그렇다고 은사가 없는 것은 아니다. 우리도 신령한 은사를 받기 위해 날마다 힘써야 한다. 그런데 은사를 받기 전에 진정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하고 말씀 지식부터 충분히 갖춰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또 하나의 문제인물이 된다. 알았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예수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마치 등잔불에 가까이 갈수록 내 모습이 더 분명히 보이듯이 나 자신이 점점 뭐해지고 겸손해지고 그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성경 말씀이 더 어떻게 갈급해진다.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봐요. 어, 그 참 시간이 지나서 내가 점점 겸손해지고 있구나. 어? 나라는 사람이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하, 내가 이만하면 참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이제 아주 성숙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아휴, 이거 참 한심하기가 그지없어. 어저께보다 오늘 나는 내가 나를 봐도 한심하기가 그지없어. 이거 그저 하나님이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도와주지 않으면 나는 그냥 당장 꼬꾸라지는 놈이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이게 정상적으로 지금 겸손해지는 사람이다. 잘 들었냐? 자, 그런데 십사 절 끝부분을 보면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자들이 이기는데, 어떤 자들이 이겨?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자들이. 그들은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이라고 했다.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 이 말씀도 참 중요한 말씀이다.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자들이 되었는지를 설명해 주는 말씀이다. 첫째, 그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말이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노라 하고 예수님은 말씀하신다. 우리는 날 때부터 전적으로 타락한 자들이어서 예수님이 우리 눈앞에 나타나도 그가 누군지 모른다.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선택하여 자신을 알려주시고 알게 해주시니 내가 예수를 알고 믿는 것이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수많은 병자들이 천사를 기다리고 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그들이 있는 곳에 오셨다. 예수님은 그들 모두를 고쳐주시지 않고 삼십팔 년 된 병자 한 사람만 고쳐주셨다. 그런데 그 고침받은 사람도 처음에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몰랐다. 나중에야 자기 앞에 계신 분이 주님이심을 알고 그를 믿고 병 고침을 받았다. 이것도 참 그래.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는 그 많은 병자들이 있는데 요 삼십팔 년 된 병자 요 사람만 고쳐주고 가셨어요. 근데 우리가 그, 어, 복음서를 이렇게 읽어보면 예수님이 어느 마을로 가시면 사람들이 그냥 구름대처럼 몰려오는 거야. 예수를 믿겠다고 오는 사람도 있지만 병 고치고 귀신 내쫓임을 받겠다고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지. 근데 거기 보면 분명히 다 고쳐주셨다 이런 말이 나와. 다 고쳐주셨다고? 어. 심지어 아, 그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는 날은 그 사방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먼 데서도 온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아니 사람들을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산으로 올라가셔가지고 예수님이 산에서 사람들을 내려다보면서 이렇게 가르치는데 거기 이런 말이 나와. 삼 일, 삼 일이 지났다고. 삼 일 동안 산에서 부흥회를 열고 있었던 거지, 예수님이. 그런데 집에서 뭐 먹을 걸 가져온 사람들이 더러 있었겠지만은 다 없어졌어요. 삼 일째 되는 날 저녁에, 저녁쯤 돼가지고 어, 제자들이 온 거야. 아, 예수님, 제자들도 배가 고팠겠지? 아, 예수님, 이제 이 사람들 저 마을에 내려가서 뭘 사 먹게 하시든지 에, 하시지요. 그 예수님이, 야, 너희들이 먹을 걸 줘라. 저 사람들이 여기 온 지 삼 일이나 됐는데 저 굶고 먼 데까지 걸어가다가 쓰러질까 하노라. 야, 너희 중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아, 예, 물고기 두 마리와, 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는데요. 이리 가져와라. 그, 그 하늘을 우러러 축복하며 기도하시고 손에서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는 거야. 근데 말이야, 성경에는, 아, 성경도 좀 자세하게 좀 더 기록해 놨으면 좀 리얼하게 기록해놨으면 좋았겠는데, 그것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니 제자들이 그 남자만 오천 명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자 아이들까지 하면 한 만 명 되지 않았겠냐 적어도. 그러니까 한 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배불리 먹게 하고 남은 것을 모아라 했더니 열두 광주리를 모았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보리떡 다섯 개, 보리떡 다섯 개. 근데 한꺼번에 다섯 개를 들고 기도했을까? 난 내 생각에는 하나씩 들고 기도하지 않았을까 싶은 거야. 하나씩 들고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이걸 떼주는데 아고 참 희한한 일이 벌어지는 거야. 요게 이제 한 알이란 말이야. 뭐 빵 하나야. 근데 요걸 이렇게 떼주면 다시 똑같은 빵, 또 떼주면 다시 똑같은 빵. 계속 생성이 되는 거야, 예수님 손에서. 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그저 떼주면 또 생기고 떼주면 또 생기고 떼주면 또 생기고, 어떤 건 이제 통째로 넘기고 새로운 빵 넘버 투 요거 가지고 또 기도한 다음에 떼주면 또 생기고 떼주면 또 생기고 이런 거예요. 알았어? 그 예수님이 이제, 이제 제자들이 이렇게 떼주는 대로 받아가지고 나눠주는 걸 이렇게 보신 거지. 어, 이젠 다 받았나? 아직 덜 받았어? 그럼 계속 또 떼는 거야. 또 나와, 또 나오고. 이게 뭐예요? 뭘 보여주시는 거야? 따라하자. 창조주 하나님. 자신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자, 이제 너희들 각자가 이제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필요한 것들을 다 예비하고 계신다는 걸 믿습니까? 그러면 이제 또 내가 그동안 여러 번 얘기했지. 그것을 그때그때마다 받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랬죠. 하나님이 이렇게 내려다보시는데 영육간에 풍성하게 다 예비해 놓고 계시는데, 야, 너는 언제나 유치원 수준이구나. 너는 언제나 초등학교 수준이구나. 그러면 중고등학생, 대학생 때 받을 것을 받을 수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하기에 달렸냐? 내가 하기에 달렸어. 음. 자, 기도합시다.